감사합니다. 어떻게 한마디 동안 잘 불렀어요? 좀 한이 느껴지셨나요? 어떻게 잘하요 못하요? 잘하지라! 그럼 박수 한 번만 주시오! 왜 이렇게 좋아 죽겠네. 아이고 참말로 가는 곳마다 이렇게 항상 응원해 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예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요즘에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제 노래를 들으시고 우울증도 극복하시고 아픈 곳이 나으시고 그런 분들을 여기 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런 분들이 많으시다고 하셔서 제가 정말 노래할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노래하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연습하고 갈고 닦아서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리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도 많이 예뻐해 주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실 거죠? 그래 주실 거죠? 그러면 송가인이가 열심히 한번 해볼랍니다. 이어서 조금 더 신나는 곡으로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흥이 나시면 일어나서 춤도 추시고 하시겠죠? 신나게 가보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